감사할 힘도 주께서 주신다. 감사할 힘도 주께서 주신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은요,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물론 모든 성경에 한자 한자가 의미가 있지만 특별히 오늘 말씀은 다윗이요, 평생의 마지막으로 주님 앞에 고백한 구절입니다. 왕으로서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누려봤던 다윗이었죠. 수많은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고 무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하는 놀라운 별칭, 별명이 주어졌던 이가 바로 왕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왕으로서 모든 걸 누려봤던 그 다윗의 마지막 고백이 무엇이었나? 바로 오늘 본문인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다윗은 인생의 마지막에 이렇게 말합니다. 십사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그는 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드린 것도, 우리가 감사한 것도, 우리가 헌신할 힘도 모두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감사하고 싶은데 감사가 되지 않을 때 있습니다. 헌신을 하고 싶은데 상황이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기도하고 싶은데 마음이 막힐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감사할 힘조차 없는 그런 순간들이 찾아올 때가 간혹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그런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감사할 힘도 하나님께서 주신다고요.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지친 마음을 깊이 위로하고 다시 감사와 소망의 자리로 서게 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는 어디에서 시작될까요? 감사는 우리의 마음에서 시작됩니까? 아니죠. 감사는 하나님께서 여시는 은혜에서 시작이 됩니다. 다윗의 감사는요, 상황 때문에 감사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주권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아멘. 다윗이 지금 하나님의 속성을 다섯 가지로 얘기하고 있죠. 무엇입니까? 위대하심이 있고 권능이 있고 영광이 있고 승리가 있고 위엄이 있어요. 여러분, 근데 이 다섯 가지 속성은 뭐냐면 고대 근동에서 백성들이 왕에게 하던 그러한 평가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지금 고백은 뭐냐면 하나님이 진짜 왕이다라는 거예요. 내가 진짜 섬기는 왕이 하나님이시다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왕을 높이고 송축하는 이 상황, 다윗의 고백을 들어보세요. 다윗이 지금 인생이 잘 풀리고 있을 때 하나님을 송축합니까? 아니에요. 내 인생이 다 잘 풀려서 하나님이 이렇게 위대하신 분이다 고백하고 있습니까? 아니에요.
다윗은 평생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물론 중간에 잘못도 저질렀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은 하나님께 향해 있었어요. 성전을 위해서요, 모든 열정과 자원을 쏟아 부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성전을 짓지 못하게 합니다. 영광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다윗의 손에 전쟁의 피가 묻었다는 이유로 그가 성전을 짓지 못하도록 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윗의 입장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마음은 어떨까요? 괜찮을까요? 하나님, 제가 지금 이날 이때까지 모든 걸 다 바쳐서 수고하고 헌신했는데 왜 마지막 결실은 다른 사람에게 주십니까? 하나님, 제가 이 일을 위해서 모든 걸 갈아 넣었는데 왜 열매는 다른 사람이 먹어야 되는 겁니까? 세상 기준으로 보면 섭섭할 수 있습니다. 아쉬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다윗은 하나님 앞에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 왜 제가 성전을 짓지 못하게 하십니까? 저 이만큼 성경에 보면 이렇게 기록될 만큼 열심히 살아왔는데 하나님 역사에 제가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됩니까? 라고 항변할 수도 있는데, 근데 다윗이 지금 하나님, 왜 제가 성전을 못 집니까? 말이 됩니까? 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다윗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세상 만물의 주권이 하나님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일도 하지 못하는 일도 모두 하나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성전을 짓는다는 것은 다윗의 숙원이었어요. 평생의 소원입니다. 근데 지금 그 결실을 얻지 못하는 거예요. 자신의 한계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그는 감사하고 있습니다. 왜요? 내 성공보다 하나님의 영광이 더 크기 때문에 그렇죠. 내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더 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감사라는 건요, 상황의 결과가 아니라 시선의 결과입니다. 상황을 보면 감사할 이유가 줄어들지만 시선을 하나님께 두면 우리가 감사가 흘러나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 감사는요, 하나님의 은혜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성령이 주시는 열매로 확인이 되는 거죠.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불가능한 명령을 우리에게 억지로 시키시는 분이 아니에요. 너의 삶이 지금 엉망진창인데 그래도 감사해라 라고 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마음도 없는데 억지로 감사해라 강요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범사에 감사함이라. 이 말이 뭐냐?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다시 세우는 말입니다.
범사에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내 인생에 좋은 일이 있을 때나 좋지 않은 일이 있을 때, 이해되지 않는 일이 있고 너무 이해가 잘 되는 일이 있어요. 이런 혼재되는 모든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라는 거예요. 근데 그 감사의 근거가 어떻게 됐다고요? 우리에게 주어졌다고요. 말씀에는 그 근거가 무엇이라고 알려주고 있습니까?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고 합니다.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근거가 뭐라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요. 그럼 감사는요, 성령이 우리 안에서 일으키는 역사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예수님 한 분이면 충분합니다 라는 고백을 일으킬 때 내 안에서 감사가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내 안에 우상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우상은요, 항상 우리를 이렇게 속삭여요. 이것이 있어야 행복하다고, 이것이 없으면 망한다고, 당신이 이것 때문에 다른 사람, 다른 사람들로부터 대우받는다고, 그러니까 이걸 꼭 움켜쥐고 있어야 된다고 우리를 자꾸 미혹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충족되지 않으면 우리 감정 어때요? 두려워하고 불평하게 돼요. 내 감사의 조건이나 근거를 하나님께 두지 않고 자꾸 세상의 기준을 두면 그게 충족되지 않으면 우리 그리스도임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불안해하고 이것 때문에 거짓 기도를 드리게 돼요. 그런 기도를 드리게 돼요. 그래서 자꾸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채워주세요. 하나님 이 기도 좀 들어주세요. 내가 원하는 기준으로 하나님 앞에 거래를 하려고 하는 그런 오염된 신앙으로 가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여러 가지 역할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 자꾸 우리를 복음을 생각나게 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복음을 생각나게 하실 때 우리는 그 복음을 붙들고 무엇을 깨닫냐? 우리의 정체성, 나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잃어버릴 수 없는, 나는 결코 예수 안에서 잃어버릴 수 없는 소망이 있고 그리고 감사가 있다. 구원의 은혜가 있다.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이 사실이 나를 붙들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 충만한 사람은요, 매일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매 순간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도 내 감정 때문에 감사하고 불평한 게 아니라 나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성령 충만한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가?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가를 묵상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감당치 못할 일이 찾아오면요, 어떤 사람은 하여튼 자기에게 일어난 모든 일들을 고난이라고 생각해요. 모든 일들을 핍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옳지 않은 신앙이에요.
나에게 감당치 못할 일이 찾아올 때, 뭔가 내 마음에 마뜩치 않은 일들이 찾아올 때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은 왜 하필 나에게 이런 안 좋은 일이 생기지가 아닌 거죠. 성령을 의지하고 복음 가운데 복음의 진리를 만나는 사람은 그 순간 어떻게 합니까? 십자가를 바라봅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도 나를 버리시지 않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아버지다라는 사실을 되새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께서요, 불평의 자리를 감사의 자리로 계속 변화시켜 나아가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멘. 여러분, 진짜 감사하는 사람은 결과 때문에 감사하지 않습니다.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요, 항상 감사가 충만하게 되는 거죠. 이 영적인 흐름은요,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왜요? 성령의 역할이 뭐라고요? 항상 우리의 시선을요, 그리스도께 돌리게 해요. 그러니까 내 인생 가운데 어려운 일이 있고 난감한 일이 있어도 왜 이런 일이 있을까? 불평이 아니라, 낙심이 아니라, 그렇다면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관점은 무엇일까? 이 시선을 돌리게 한다는 거예요. 그게 성령의 역할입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계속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성령의 역할이라는 거죠. 여러분, 감사는 제가 한 달 동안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감사의 거리가 있어서 감사한 게 아닙니다. 그런 감정이 아니에요. 이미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이미 완성된 구원을 다시 보는 우리 영적인 시력에서 감사가 나오게 되는 거죠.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계속 주장하지 않으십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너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라고, 이미 사랑받고 있다고, 이미 영원한 유업을 받았다고. 그 성령의 조명하심, 복음이 우리 가운데 새롭게 비출 때 우리는 상황을 초월해서 범사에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럼 범사에 감사라는 게 어떤 상황에서도 내 감정을 억누르고 억눌러, 억눌러서 억지로 감사해야 된다라는 게 아니에요. 감사의 시작이 어디서부터 오냐? 이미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부터 다시 출발하는 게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에 최근에 감사가 사라진 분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한번 이걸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진짜 지금 생명을 거는 게 무엇인가? 내가 지금 마음을 주고 있는 게 무엇인가? 혹시 내 삶에 무엇이 무너지면 감사가 함께 무너질까?
정직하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다시 복음 앞에 서고요, 성령께 우리 마음의 시선을 맡길 때 우리는 환경이 바뀌지 않아도 우리의 해석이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감사가 다시 시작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감사할 이유가 없어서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아, 낙심하는 게 아니에요. 감사할 이유가 없어서 내 삶이 고단한 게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가 감사할 힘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우리 영혼이 낙심되고 삶이 버거운 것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 지금도 무슨 일을 하시는지 성령께서 내주하셔서 그것을 깨닫게 하시면 다시 내 삶의 감사가 흘러넘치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감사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는 신앙적인 행태가 하나 있습니다. 그건 무엇이냐? 감사를 내가 드린다고 해요. 감사를요, 내가 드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뭔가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려야 한다는 이 신앙적인 압박감이 다들 있는 거예요. 오늘 다윗의 고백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우리가 드릴 수 있는 모든 것, 심지어 드리는 마음까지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십사 절 말씀 다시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다. 다윗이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 이것이 바로 인간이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의 본질입니다. 우리가 시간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봉사를 하죠. 시간을 왜 드립니까? 그 시간을 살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죠. 여러분의 달란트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는 거죠. 왜요? 그 재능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것도 무엇입니까? 그 마음을 감동시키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감사도 헌신도 열정도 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을 뒷받침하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셨어요. 우리 요한복음 말씀 십오 장 십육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아멘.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는 마음, 나를 섬기려는 마음조차도 내가 너희에게 준 선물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게 어떤 말을 했을까? 우리 표준 새번역 버전으로 고린도전서 사 장 칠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러분 각자가 가지고 있는 것 가운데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지 않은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모두가 받은 것인데 왜 받지 않은 것처럼 자랑합니까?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주님의 일을 한다는 그 헌신조차 우리는 자랑할 수가 없어요. 왜요? 이것이 모두 하나님께 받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이 말씀은요, 두 가지를 무너뜨려요. 첫 번째, 우리의 자랑을 무너뜨립니다. 내가 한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하는데 왜 자랑을 합니까? 자랑을 무너뜨려요. 교만을 무너뜨립니다. 또 하나 무너뜨리는 게 뭐냐? 우리의 불안도 함께 무너뜨리는 거예요. 복음이 무엇입니까? 내가 이만큼 헌신하고, 내가 이만큼 기도하고, 내가 이만큼 헌금하고, 내가 이만큼 헌, 뭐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했으니 그 공로를 인정받아야 된다. 하나님께서 마땅히 이만큼의 나에 대한 선물을 주셔야 된다. 축복하셔야 된다. 이게 복음입니까? 공로주의는 복음이 될 수 없어요. 공로의식은 아닙니다. 반대 사람이 또 있어요. 나는 아무것도 아닌 죄인이고 벌레 같은 사람이고 나는 그냥 울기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죄만 고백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가치가 없으니 가, 나는 아무것도 없어서 가치가 없는 사람이다. 이 열등감도 복음이 주장하는 게 아니에요. 적어도 교회라는 곳은요, 나의 어떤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 나를 증명하는 곳이 아닙니다. 그런데 복음의 기쁨을 누려야 할 교회에서조차 나를 포장하고 가면을 써야 되고 자꾸 나를 증명해야 돼요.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사람들 앞에 자꾸 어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얼마나 피곤한 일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의 진실함은 어디에 있습니까? 복음의 자유함은 어디 있어요? 우리 교회에 그게 없어요. 한 가지가 무엇이 없냐? 간증이 없습니다. 간증이 나쁜 거냐? 나쁘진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간증의 위험성을 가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 간증이 조심해야 되는 이유는 사람이 중심이 되고 열매가, 일의 결과가 사람들의 마음을 매료시켜요. 항상 우리가 신앙에 고백하는 것, 무엇이 우리 입술에서 고백돼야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고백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의 마음은 어디에 꽂혀요? 저렇게 열심히 기도했더니 하나님 복 주셨더라. 저 상황에서 저렇게 하나님께 붙들었더니 하나님 그 인생을 역전시켰더라. 뭔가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 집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고 그 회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고 우리가 좋아할 만한 매력을 하나님께서 복으로 선물로 축복으로 주셨더라. 이게 간증의 요체가 되면 그럼 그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 됩니다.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우리의 자랑은 뭐가 돼야 돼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복음이 자랑이 돼야 되는 거예요. 내 삶이 어떻게 잘 됐다라는 건요, 은혜의 영역이긴 한데 그게 우리 신앙의 본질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새생명 축제를 우리 교회 하지 않습니다. 전도 축제 하지 않아요. 어떻게 복음을 전하겠습니까? 어떻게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감사하며 사시겠습니까? 여러분 일상에서 정직하게 사세요. 여러분 회사에서 정직하게 사시고 성실하게 사십시오. 복음서에 기록된 것처럼 일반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하십시오. 나의 선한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라고요. 이방인들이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저 사람은 왜 저런 선택을 하게 됐지? 저 사람은 왜 저런 길을 가고 있지? 저 사람의 마음은 지금 무너져야 되는데, 분노해야 되는데, 절망해야 되는데 왜 저 사람의 선택은 다를까? 그런 질문이 있는 사람 앞에 베드로가 말했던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그들에게 여러분 삶으로 설명하시라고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자신을 완전히 내어주셨습니다. 여기에 이미 우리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자신을 완전히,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완전히 내어주셨던 그게 우리의 정체성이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이 되는 겁니다. 아, 교회에서 자꾸 어떤 역할로 여러분 헌신하지 않아도 저는 여러분 평가하지 않습니다. 제가 바꾸는 교회에 온 지 이제 딱 만 이 년이 됐더라고요. 늘, 늘 목회자로서 조심하려고 하는 게 있어요. 혹시 그걸 느꼈다면 죄송하지만 저는 그러지 않을 거라고, 않아야겠다고 늘 조심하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의 헌신의 척도를 숫자로 평가하지 않는 겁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헌신했나 제가 그걸 비교하지 않으려고 하는 게 항상 제 마음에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러셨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주님을 향한 믿음을 수치로 평가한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언젠가 하나님 나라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너 전도 몇 명 했느냐? 너 헌금 얼마나 했냐? 너 교회에서 어떤 헌신을 했냐라고 우리를 평가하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늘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때 너의 마음은 어떠했냐를 보시는 거예요. 너가 이 사람을 만나든 이 일을 하든 너가 예배를 드리든 복음과 전도와 선교 이런 기독교의 어떤 단어들이 너의 삶에 연결될 때 그때 너의 마음은 어떠했냐 이걸 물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결국 그것이 어떻게 드러나요? 참된 헌신으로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마음 깊은 곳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고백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목사님, 저 기도하고 싶은데 요즘에 제가 사모함이 없습니다. 목사님, 제 요즘에 예배 기쁨이 사라졌어요. 헌신의 감격이 사라졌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할 마음이 사라졌습니다. 근데 여기에 낙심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것, 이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진실하게 나아가지 못하고 담대하게 나아가지 못하는 겁니다. 이게 사탄의 계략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누군가를 사랑할 수 없고 뭔가 기도가 잘 안 되고 헌신이 잘 안 되고 예배 기쁨이 사라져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다. 그러니까 사단의 굉장한 전략적인 계략이라는 거죠. 여러분, 낙심이 우리에게 주는 속삭임, 여기에 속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낙심이 뭐예요? 너는 지금 되게 못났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낙심은요, 너는, 너는 조건도 안 되고 너는 뭔가 할 수 있는 충족되지 않는 불안하고 연약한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낙인 찍히는 게 낙심이 아니에요. 낙심의 신호는 뭘까? 지금 내 마음이 떨어져 있고 상심해 있고 슬퍼하고 외로워하고 좌절하고 내 마음이 지금 평안하지 못한 이 낙심, 하나님의 어떤 사인일까요? 지금 내 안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라는 사인이에요. 그럼 낙심 때문에 내 자신을 함부로 평가하지 마시라고요. 내가 지금 마음이 낙심해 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영적인 실패가 아니에요. 지금 다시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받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빈손으로 나아간다고 해서 화를 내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빈 마음으로 나아간다고 해서 화를 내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오히려 우리 손에 아무것도 없이 하나님께 나아갈 때, 내 마음이 되게 공허한 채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에게 뭐라고 책망하시는 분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긍휼하게 여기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나의 연약함, 나의 초라함, 나의 지침, 나의 외로움, 나의 실망, 나의 낙심을 고백하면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그 신음을 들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을 우리 가운데 내주하게 하십니다. 성령을 통해서 다시 내 영을 충만하게 하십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다시 하나님의 뜻이 묵상이 되고 주님이 하시는 일이 보이게 되고 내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라는 것이 깨달아지게 되면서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로 이해가 되고 그제서야 퍼즐이 맞춰지면서 감사가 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감사가 있는 사람들, 성령의 충만 때문에 다시 감사가 충만한 사람들의 특징은 뭔지 아세요? 소망이 있습니다. 기쁨이 있어요. 내 앞에 어떤 일이 있어도 어, 어 기도로 돌파하면 되죠. 어, 말씀이 지금 힘을 주고 있으니까 돌파하면 되죠 라고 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성령을 의지하기 때문에. 감사가 충만한 사람은요, 미래에 대한 낙관적인 태도가 있습니다. 내가 하는 게 아니니까, 내가 하면 다 실패해요. 하나님이 하시니까 그 미래의 소망이 있다라는 거예요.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아멘. 이 말씀이, 역대상의 이 말씀이 바로 다윗이 마지막에 고백했던 하나님을 향한 진실한 마음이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에 감사로 끝난다는 건 엄청난 은혜 아닙니까? 고통스럽게 끝나는 사람도 있고 후회와 두려움으로 인생을 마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성전을 짓지 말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는데 오히려 찬양과 기쁨과 감사로 자신의 마지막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의 감사의 근거가 환경에 있습니까? 아니요. 그의 감사의 근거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이 누구이신가의 감사의 근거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순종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주님께서 나보다 더 큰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구나. 내가 지금 성전을 짓지 않아도 주님의 구원의 역사는 계속 이루어 가시는구나 라고 하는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의 고백을 보세요. 위대하심도 주께 있다고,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라고, 부와 존귀가 주께로부터 온다고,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시고 강하게 하시는 것도 주의 손이 있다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끝까지 책임지시는 분이다. 이게 바로 다윗의 한 줄의 고백이 되는 거죠. 그럼 그래서 감사를요, 한 문장으로 정의하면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감사라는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믿음을 다시 붙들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살아계셔서 나에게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내 가정과 일터와 교회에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역으로 우리가 불평하고 불안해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지금 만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 된다는 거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 감사는 환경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감사의 시작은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무엇을 드릴 수 있는 것, 심지어는 나의 마음까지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소유하고 있는 모든 것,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에 기인하고 있다. 그것이 기저가 되고 있다 라고 깨달은 영혼들은요, 항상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항상 희망찬 미래를 보게 됩니다. 왜요?
천지를 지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나라를 계속 이루어 가실 분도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감사의 은혜를 우리 계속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가지고 갔으면 좋겠어요. 그 은혜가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그 은혜가 삶을 새롭게 시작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사람이 세상을 향해 소망을 품게 하고 내일을 향해서 기쁨으로 나아가도록 일으키게 하는 거죠. 오늘 예배가 여러분의 마음에 다시 감사의 불씨를 일으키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현재 내 상황과 조건, 말도 안 되는 엉망진창이고 어렵고 외로운 상황일 수 있어요. 무너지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이 자리에 저만큼이나 지금 마음이 어려운 사람들 있을 겁니다. 그럼 그렇다고 해서 내가 내 감정대로 살아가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영원이라는 선물을 주셨는데, 능치 못함이 없는 그 하나님께서 권능과 권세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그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지 않겠어요? 죽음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게 우리의 소망이자 기쁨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미래에도 변함이 없을 거예요. 변하는 건 뭐예요? 우리 마음이 변하는 거죠. 하나님은 변하시지 않습니다. 그 변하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내 믿음으로 감사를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현재 고난을 이겨내고 내일을 새롭게 열어가는 능력이 어디에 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다. 그 은혜를 어떻게 고백한다? 감사로 고백하는 겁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 여러분, 억지로 감사하지 말고 감정으로 감사하지 마시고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앞으로 또 어떤 일을 행하실지에 대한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 감사와 소망으로 나아가는 그런 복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